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노력하는 저탄고지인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방송 저자세의 팟캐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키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3화 상황에 맞춘 3단계 식사 가이드입니다.
네.
이 부제가 독하지 않아도 누구나 뺄 수 있다. 다이어트 책 제목으로 너무 <laughs> 좋은 제목. 살 뺀 사람한테 하는 어떤 뭔가 최고의 찬사? <laughs>
찬사 독한 년. <laughs> 칭찬이죠? 네.
근데 이제 독하지 않아도 살을 뺄 수 있다고. 저희가 1화에서는 어떤 원리로 이것이 가능하게 되느냐에 대해서 알아봤고, 2화에서는 뭘 먹어야 되지?
네.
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3화는 그러면 이제 왜 어떻게 원리도 알겠고 뭘 먹어야 되는지도 알겠는데 그럼 그걸 어떻게 먹어야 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3단계 식사 가이드라고 해가지고 단계별로 조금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만들어놨어요. 간단형 당질 제한, 기본 당질 제한, 슈퍼 당질 제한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져 있고, 간단은 세 끼 중에 저녁 한 끼만 당질 제한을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기본은 하루에 두 끼, 저녁을 포함한 두 끼를 당질 제한을 하는 것이고, 슈퍼는 하루 세 끼를 전부 다 당질 제한하는 형식입니다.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이제 저녁을 먹지 않는 점. 저희가 식사를 보통 저녁 때 많이 몰아서 과식하는 경향이 있고, 탄수화물을 먹음으로써 분비되는 인슐린, 비만 호르몬이라던가 그런 식사를 또 하게 되면서 생기는 올라가는 혈당 그런 이제 신체 반응들이 아침에는 그렇게 먹어도 우리가 낮에 활동하고 움직이면서 다 사용을 하잖아요.
그쵸.
근데 밤에는 먹고 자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것들이 소모되지가 않으면서 잘 쌓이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녁을 최대한 당질 제한식을 해라.
네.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면 슈퍼 당질 제한식으로 2주간 진행해라. 그렇게 지방을 능숙하게 사용하게 되는데 보통 3일 이상이 걸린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비만이 있는 사람의 경우 일주일보다 더 걸릴 수 있다.
체내 우선 3일 정도면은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는 글리코겐이 다 소모되는 시간이거든요.
네.
평균적인 시간. 우선 몸에 있는 거를 다, 몸에 있는 탄수화물을 다 꺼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쓸 게 없으니까 지방을 쓰게 되잖아요.
<laughs> 네네.
이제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지방을 쓰는 몸이 된다라고 표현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얘기가 나와요. 뼈 때리는 <laughs> 얘기. 처음 1, 2주 만에 빠진 체중에 만족을 하고 원래 식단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되냐?
네. 요요가 옵니다.
옵니다.
<laughs> 당질 제한식으로 막 열심히 했어요. 진짜 막 2주 만에 5kg, 3kg가 빠진 거예요. 와, 신난다 하고서는 다시 원래 식단으로 돌아가는 거죠.
아, 그럼 어떻게 됩니까? <laughs> 요요가 옵니다.
네, 요요가 <laughs> 옵니다. 꽉 차있던 글리코겐 다 뺐잖아요. 그냥 그게 다시 다 차는 거예요.
겨우 뺐는데 도로.
<laughs> 네.
<laughs> 일단 2주로 슈퍼 당질 제한으로 바짝 해가지고 살을 빼면 그 다음부터는 기본이나 간단형으로 가서 유지를 해라. 근데 그렇게 유지를 하다가 또 뭔가 찐다라는 생각이 들면 다시 슈퍼 당질 제한을 해라. 당질 제한의 원리는 지키는 선 안에서 그렇게 좀 편안하게 하라는 얘기인 거죠.
그렇죠. 저는 2주 되게 관대한 것 같아요. 전 한 달에서 석 달 정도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요. 네. 저도요. 네. 2주는 적응기라기보다는 그냥 정말 스타트를 끊는 게 첫 2주인 것 같고, 이제 적응을 해볼까라고 하면 2주가 더 추가돼야 맞는 것 같아요. 다음 이야기가 지금 슈퍼로 2주 했는데도 불구하고 살이 안 빠지는 경우에는 검양 유전자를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칼로리까지 제한을 해줘야 된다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이 검양 유전자가 과연 뭔지, 굶주림에 대비하기 위해서 생겨난 몸의 이제 에너지 저장 시스템인 거죠. 미국의 피마 인디언이라는 부족이 가장 이제 대표적인 예시인데 기근에 대처할 때는 정말 상당히 생존을 위한 도움을 되는 유전자였을 텐데 이게 서구화가 되면서 이 부족들이 이제 식생활이 바뀌면서 이분들의 전체 70%가 당뇨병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오.
이 유전자 때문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주기적인 기근을 겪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경우에는 이 유전자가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먹는 족족 저장을 해버리는 몸이 돼버리는 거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검양 유전자 논리에 인정하지 않는 쪽의 주장은 현 인류가 9000년 전 이후로는 이렇게 주기적인 기근을 겪지 않았고, 그러니까 농경하면서 그랬고, 그다음에 당뇨나 그런 대사질환을 유전자가 유발한다라는 어떤 결정적 단서는 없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게 주요 학설로 인정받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들에 대한 가이드는 결국은 좀 권장해드리고 싶진 않은데, 우선 당질 제한식을 슈퍼 당질 제한식으로 하되 약간의 칼로리 제한이 필요하다라고 하세요. 가이드는 그렇게 해주시는데 솔직히 저는 이 부분은 조금 마음에 안 든달까.
저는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이거는 저희가 어떻게 답 내려드릴 수 없는 것 같고, 만약에 내가 정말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알고 싶으시면 전문가를 찾아가시는 걸로.
그리고 이제 또 와 신난다 하면서 읽었던 부분.
술 다음으로 제일 신났던 거.
<laughs> 네.
<laughs>
운동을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운동을 안 해도 살이 빠진대요.
네.
근데 낚시예요, 여러분.
네, 여러분 굉장한 낙심이지 꾼이세요, 꾼.
<laughs>
<laughs> 슈퍼 당질 제한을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좀 운동량을 줄여도 된다는 얘기지, 그 외에는 식사하고 나서 30분이라도 걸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예.
꼭, 꼭 걸으라고.
네, 꼭 걸으라고 그런 이야기가 들어있을 정도로 운동 안 해도 돼, 이거 결코 아니라는 걸 좀 상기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 에베코지 박사님은 운동을 했을 때 살이 빠지는 이유는 칼로리 소모 이런 게 아니라 비만 호르몬이 적게 분비되기 때문이다. 모든 걸 다 인슐린으로 설명을 하고 계세요. 근데 저는 이게 맞다고 보거든요.
네.
운동을 하게 되면은 우리 근육이 인슐린 없이 당을 이용할 수 있는 상태가 돼요.
네네.
당뇨 환자분들은 식후에 걷기 30분 정도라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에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클 정도로 이 부분은 처음에는 와 하고 읽었는데 약간 이런 느낌.
오, 네. <laughs> 웅, <laughs> 안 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웅, 낚였어.
<laughs> 네. 오히려 꼭 해야 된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포기하십시오.
네.
운동해야 됩니다.
네, 운동 꼭 하셔야 됩니다.
<laughs>
안 해도 된대. 사실 저탄고지 저희도 그랬잖아요.
그쵸.
진짜 창피해요.
운동도 안 해도 되고 술도 먹어도 되고 그래서 되게 기분 좋았는데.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사죄.
<laughs> 사죄를.
이렇게 좋은 저탄고지 당질제한식 다이어트를 근데 하면 안 되는 사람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당뇨 환자, 인슐린 주사제 혹은 설폰 요소제를 맞고 있는 사람, 그리고 신기능 이상 환자는 하지 말라고 딱 못 박아 두셨습니다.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신 분이 당질 제한식을 하면은 확실히 위험할 수 있겠죠. 저혈당이 온다던가 등등의 위험함이 있다 보니까 의사와 상의를 하거나 상담을 하면서 진행을 하는 거는 괜찮지만 이 가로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네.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다이어트든 혼자 시작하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자의로 시작하는 거는 비단 당뇨가 아니더라도.
그거는 꼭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3부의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간단형 당질 제한식을 할 경우에 계속해서 keto in-out이 반복돼서 <laughs> ketosis 진입 시 겪는 그 keto flu나 rash 이런 게 반복해서 오지 않을까, 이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 간단형을 하는 경우에는 결국에 고탄고지 아니냐. <laughs>
우리 몸은 사실 일반식을 하는 상황에서도 늘 keto in-out을 반복을 하고 있다는 점을 저희가 늘 간과하고 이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 수준이 우리가 생각하는 고지방식을 할 때 어떤 높은 수준은 아니지만 그 일반식을 하더라도 반복이 되는 거라서 이 ketosis 자체가 in-out을 반복한다고 우리 건강에 위험하다라는 증거나 아니면은 논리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저탄고지 식단을 하면서 ketosis in-out을 반복을 하는 거는 <laughs> 왜 저탄고지를 하는데 아웃이 되나요?
그쵸. 무슨 짓을 하신 거죠? <laughs>
간단형 당질 제한식을 한다 하더라도 과거의 나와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대충
토스트, 길거리에서 1,000원짜리 김밥, 예, 예.
토스트, <laughs> 케찹, 설탕 막 이만큼 짜장면, 짬뽕에 그거 끝나면 그냥 나오나요?
탕수육이랑 세트, 막
편의점 들려서 아이스크림 하나 물고 <laughs> 저녁 약속이니까 아우 막 밥에 술에 막 그때랑 <laughs> 비교를 해보세요.
프라푸치노.
그럼 그때는 ketosis in-out 자체가 없었겠죠? 그때가 건강할까요? <laughs> 비교를 할 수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이 keto in-out에 대한 공포가 생기는 이유 하나가 keto flu와 keto rash.
래쉬.
제가 keto flu를 딱 한 번 겪어봤는데 그때가 제 기억에는 물도 많이 안 마시고 원래 제가 소금 챙겨 먹는데 그것도 안 챙겨 먹고 막 저칼로리에 제대로 안 먹고 그런 나쁜 키토식을 했던 거예요. 식단을 너무 너무 타이트하게 하거나 아니면 너무 안 드시거나 아니면 소금물 같은 거 안 챙겨 드시거나 약간 요런 게 문제 아닌가. 그러니까 in-out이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영양 부족의 문제.
또 이제 rash 같은 경우에는 이건 저는 정밀 박사님 해석이 제일 맞지 않나 싶어요.
네. 해독.
네. 해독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어떤 피부로 노폐물이 배출되면서 나타나는 발진. 이 경우에는 그때 정밀 박사님 말씀해 주신 게 약간의 탄수화물을 좀 먹어가면서 해독을 좀 낮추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너무 세서 그런 거라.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고탄고지가 돼서 오히려 더 살이 찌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도 있었고 거든요.
네네. 떡볶이, 짜장면, 탕수육 이런 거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네. 그런 거를 먹는 식단이 아니에요.
네.
되게 예외적인 경우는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전체적인 식사 패턴 자체를 좀 좋게 만들어주시면 좀 전에 얘기했듯이 과거에 비하면은 좋아진 식단이기 때문에 체중도 감량이 되는 게 사실 정상적인 당질 제한 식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렇게 세 가지 당질 제한식을 베이스로 해서 당질 제한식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4화에서는 자연미인 만드는 당질 제한식이에요. 네.
자연미인이란 무엇인가, 자연스러움이라는 것은 무엇인가에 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